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이일 자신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을 대법원에서 유죄 취지, 파기환송 판결한 것을 두고 빨리 기각해주자고 했다가 어느 날 바뀌었다고 한다고 주장했다. 이 후보는 이일 유튜브 방송 김어준의 겸손은 힘들다 뉴스 공장에 출연해 제일 황당했다. 이 얘기를 하면 일종의 특종일 수 있다면서 대법원 쪽에서 소통이 오지 않나, 사람 사는 세상이기에 없을 수 없다며 이같이 밝혔다. 그는 제가 들은 바로는 빨리 정리해주자였다고 한다. 빨리 기각해주자, 깔끔하게 그랬다고 한다. 그런데 어느 날 바뀌었다고 한다. 갑자기라며 그 과정은 말하기 그렇고 갑자기 빨리 선고한다고 해서 고맙구나. 빨리 기각해주는구나라고 생각했다고 말했다. 그러면서 국민이 이해를 잘 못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이러하다. 대법원은 법률 판단만 하게 돼 있다. 사실 판단은 고등법원까지만이라며 사실관계를 바꾸는 건 특별한 사유가 있어야 하는데 그러려면 증거를 봐야 한다. 증거가 육만 쪽이다. 안 보고 판결한 것이다. 기록 복사도 안 했으니 볼 수 있는 기록이 없다고 주장했다. 저도 법조인으로 먹고 산 지 나름 수십 년이고 정치도 꽤 오래 했고 산전수전 다 겪었는데 이틀 만에 파기환송하는 것 보고 정말 황당무계했다고 말했다.